일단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 이렇게 세트로 한 박스에 크림과 세럼이 같이 나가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음. 네.
그 다들 아시는 설화수 연구팀이 만든 이천이십 년 역작품 룰루진은요, 여러분들 피부를 위해서 세라마이드 삼만 피피엠 고함량 독보적 기술을 활용해서 피부 장벽 개선을 위해서 건강하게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네. 네.
초고가 재료가 어떤 거냐, 일단 저희 다들 아시는 그 피부의 각질층 있죠, 보호막.
음, 네.
거기서 가장 중요한 지질 성분인 세라마이드, 그 성분, 그 고가의 제품과 함께, 그리고 저희 또 인삼 자유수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개가 만나면서 정말 고가지만 여러분들 피부를 더욱더 건강하게 조금은 더 빨리 개선시킬 수 있게 만든 제품들이고요.
네.
영하로 떨어지고 추워지다 보니까 안 그래도 지성이신 분들도 약간 건성 느낌이 또 있으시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보습 케어 너무 중요한데 그냥 보습만 쑥쑥 주는 게 아니라 저희는 장벽 개선부터 장벽에 좋은 세라마이드 성분으로 들어가니까 내 원래 건강부터 찾아가면서 예쁘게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아니, 정말 뭐 이제 저 같은 지성이라든지 아니면 현진님 같은 건성이라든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복합성, 모든 피부분들이 다들 건조하실 거예요.
음. 어,
특히나 우리는 매일매일 마스크를 쓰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쪽 눈 밑 아래쪽이 좀 많이 건조하셔가지고 많이 트고 약간 좀 갈라진다는 느낌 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약간 요맘때 딱 요 시국에 맞는 이제 저희 수분 크림과 이제 세럼 라인이고요.
맞습니다. 음.
무엇보다 저는 확실히 설화수, 설화수라는 그 연구팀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전 딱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일단 신뢰가 너무 많이 갔거든요.
어, 음.
일단은.
맞습니다.
음.
이게 디아이블이라는 판매처에서 나온 룰루진 스킨코트잖아요.
네. 네네.
디아이블이 뭐냐? 우리 아모레퍼시픽 이십 년차, 무려 이십 년차 연구원들이 만든 피부 과학 기초에서 차별화된 제품을 만든 연구소고요.
와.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곳에 정말 오랫동안 근무하신 연구원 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 성분을 낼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빠르게 개선시킬 수 있을지 좋은 성분만 넣었으니까, 일단 저는 케이스 자체도 보시면 되게 금빛, 골드빛 돌면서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가 이 향 자체도 저희 구십 년 전통이 있는 스위스 향료에서, 향료회사에서 같이 콜라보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만큼 진짜 향부터 디자인부터 당연히 성분에 신경을 썼고요. 이거 자체가 저는 뒤에 저희 박스에 써있는데, 룰루진은 피부가 더 건강해지는 이유를 피부 장벽에서 찾습니다 라고 써놨습니다.
음. 네네네.
이게 진짜 그냥 성분만 넣어서 일시적으로 좋게 만든 게 아니라 원초적으로 어디가 더 좋은지 피부 장벽부터 찾아서 끌어올릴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만 써주, 써주신다면은 내 피부를 조금 더 건강하게 다시 원래대로 아기 피부처럼 되돌릴 수 있는 피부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일단 저희가 바르면서 감탄을 했던 일단 저희가 세럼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뚜껑을 하고 톡 열게 되면 이렇게 짜는 형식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와, 이렇게 워터 타입입니다.
네. 음.
이게 저희가 무려 칠 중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수분 촉촉하게 만들어 드리면서 발랐을 때 가볍게 발라집니다.
아.
근데 이게 가볍다고 그냥 훅 날아가 버리는 게 아니라 피부 깊숙이 빠르게 스며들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또 이게 트러블 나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피부가 너무 건조하신 분들 기초적으로 바르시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보시면 되게 광이 돌죠.
네.
와, 그리고 이게 향이 지금 느껴지시나요?
향 자체도 우리가 저희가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진짜 구십 년 전통의 그 스위스 이제 향료 회사랑 같이 콜라보해서 저희가 만든 나온 제품이에요.
오, 맞습니다. 음. 이게 옆에 써있는데 저희 또 인삼 자유사 아까 말씀드린 것뿐만이 아니라 저희 진정 탄력에 좋은 뭐 판테놀, 펩타이드, 알란토인, 센텔라 아시아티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보습 피부결 개선에 좋죠. 히알루론산 칠 종 들어가서 수분 집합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트러블뿐만 아니라 건조하신 분들 또 진정, 탄력까지 도움을 주니까 이 세럼이야말로 내가 다음 로션, 수분크림을 바르기 전에 꼭 거쳐야 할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다음에 크림도 보여드릴게요.
네네네네.
크림이 또 오십 밀리리터 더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고급스럽죠. 골드빛 케이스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열면은 저희가 이렇게 한 번 더 포장이 돼 있고요. 열어서 저희가 너무 좋아서 시작 전에 한번 썼는데 이렇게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제가 듬뿍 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와, 너무 많이 펐나요? 어, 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좀 많이 발랐는데요.
오늘 손이 거의 오늘 호강하네요. 네.
보여드리려고 약간 꾸덕꾸덕한 영양크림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제가 이렇게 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많이 발랐나요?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요.
와, 괜찮아요. 저는 좀 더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뭐 이럴 때 많이 바르는 거죠.
그니까요. 사신방송 이렇게 해서 와, 이것도 향이 너무 좋네요.
그렇죠. 아니 그리고 발림성이 현주님 몇 번 안 문 지금 질렀는데도 이게 발림성이 너무 좋다.
음. 음. 어. 음. 아니 제가 진짜 많이 발랐는데 보통의 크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찐덕거려서 아마 제가 무거웠을 거예요.
음.
근데 이거 자체가 바르는 순간 동시에 스며들면서 겉에는 보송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맞아. 음, 맞아요.
이게 너무 좋아서 지성분들, 건성인분들, 속건성인분들까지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맞. 룰루진은 여러분, 아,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설화수 연구팀에서 이게 만든 거예요.
음. 맞습니다. 음.
설화수가 일, 이 년 된 신생 브랜드도 아니고 굉장히 오랫동안 아모레 퍼시픽이 저희 우리 한국에서 제일 큰 화장품 회사란 말이에요.
어, 아모레퍼시픽. 어. 맞아요. 음.
거기서 설화수에서 만든 연구팀이 이걸 만들었다?
음.
그냥 딱 그것만 들어도 저는 일단은 너무 신뢰감 한마디로 쓰고 싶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진짜 화장품 업계에서 오랫동안 계시던 분들이 아, 어떤 게 좋구나, 어떤 게 안 좋구나는 빼고 넣고 이렇게 해서 만드신 거잖아요.
진짜? 음. 맞아.
그게 진짜 아마 저희보다 더 잘 아실 거고, 누구나 발랐을 때 어, 괜찮다, 호전된다라고 느끼실 수 있도록 고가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네이밍 믿고 구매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맞아.
저희가 실제로 발라보니까 끈적이는 느낌이 없고 뽀송하게 마무리되면서 수분감이 냥냥하게 채워진 느낌이 있어서 이번 다가오는 겨울, 지금 벌써 겨울이 왔잖아요.
맞습니다. 이미 겨울이지.
건성이신 분들은 무조건 가져가시고 지성이신 분들도 조금이라도 건조한 게 느껴지셨다 하시면은 이걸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케이스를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어. 네. 음.
인삼자유수, 그리고 뭐 튼튼한 피부 장벽, 그리고 뭐 질, 진정, 탄력 강화, 그리고 뭐 보습, 피부결 다 있네.
음. 어. 그쵸. 음. 음. 음.
히알루론산 칠 조.
다 있어요, 진짜.
진짜 여러분 다 있네요, 여기.
어.
왜, 아, 왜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그 연구팀이 괜한 연구팀이 아닌 게 뭐냐면 여기 보면 정말 다 있어요.
음. 음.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다 쓰셔도 되실 것 같고.
맞습니다. 크림도 지금 피부 지질 성분에 좋은 세라마이드 엠피가 무려 삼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서 내가 스트레스로부터 민감한 피부를 보호해주고 영양을 공급해줘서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면서 푸석한 피부까지 건강하게 케어하는 고보습 크림이라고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음. 어, 네. 네, 맞습니다.
어, 집에서 홈 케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피부과에 다니시는 분들이더라도 매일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홈 케어가 정말 중요한데 기본템으로 너무 좋으니까 기존에 집에 가지고 계시던 토너 쓰시고 거기에 이 단계, 삼 단계로 세럼 얹고 또 마지막에 크림까지 얹어주시면 수분감부터 진정까지 도움을 주니까 이걸로 all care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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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